하기 전에 안경이나 써야지. 이번에 의자를 바꿔서 이제 좀 확실하게 등을 좀 받쳐주는, 받쳐주니까 의자가 자세가 좀 편해진 느낌?
お願いします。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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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そこ奥いたかもしれないです。
아직 준비 중이다.
あー、ごめん。
レイナ多分サイナが右ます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ナイス。
ブリスさん買っていただけません。買っていただけませんか。
돈이 필요해. 고마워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、見ちゃった。
エース。
Heaven heaven.
全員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 오케이.
レイナがすぐ入って右ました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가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와, 이게 다리가 맞아 클로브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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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ええー、見ちゃいました。
A 지점 적 발견.
ヘイブン取れないです。ごめんなさい。
大丈夫大丈夫。
Aオーブ。
A에서 적 발견.
ナイス。
A에서 적 발견.
ナイス。最後落ちました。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aven. B heaven B heaven.
スパイク見ます。
ななじゅうにだよ。
オッケー。
シーティーで
십 초 남았습니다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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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うまー、ナイス。
쓰러져야만 한다면 부디 내 곁에서 쓰러지길.
오멘총 사줘야겠는데?
お願いします。ありがとう。Thank you.
<laughs> 텐션 엄청 높네. 도쿄 서버 이렇게 텐션이 높나?
お前すぎよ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おお、気持ちいい。
<laughs> ナイス。
시야를
개지리는 플레이 했나 본데 방금.
あのミニガン持ってました。この手でお願いします。
任せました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え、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공격 공격.
무결점 플레이.
ナイス。
나이스.
強
強
과연 어떨까?
ブリチさんも日本人 ですか？
아직 어떤 패턴이 나타나진 않았나?
あの韓国人です。
ああ、えー、かっけえ。
韓国人だ。あの、あ、
本物
あ、
안녕하세요。
안녕하세요。
아, 안녕하세요.
일본 일본。
나는 미코토입니다.
음, 잘 부탁드립니다.
どういう意味どういう意味？
나는 일본 사람이에요.
나는 한국어 못해요.
어, 너무 잘하는데?
한국어. 日本好きなんですか？
あ、ジェットよんじゅう。
아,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스파이크 설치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あ、ごめん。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ヘブンの二人。クラッチお願いします。
頑張ってください。
いけるいける。
방금 뭐가 보였는데?
だった。
ナイス。
어? 그래요? 惜しい。
惜しい。
공격팀 승리.
惜しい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楽しかった。Thank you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 <laughs> 와, 나 일본어를 아무것도 몰라가지고. 아, 일본어 모르는데 아시아 서버 하는 건 너무 그거였나? 아, 일본어를 공부를 좀 해야겠네요. 친구 요청이 왔어요. 삼 인 파티 ですか?
いいや、僕ソロでした。
はじめまして。
はじめまして。
아, はじめまして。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잡았다. 꺼졌어.
재장전
중. 잠깐 기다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うわーナイス。
나이스.
나이스.
ドラマします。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B よりも。
A 来るよ。 B 来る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에이스.
나이스.
나이스.
ナイスエース。
타고난
最強さんだ。
이런 내 카메라가.
ミッドカメラ回します。
B site smoke.
オッケー。
함정을 들켰어. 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 공격 한 놈 걸렸군. 함정을 들켰어.
裏から行きます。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ナイス。
네 상대는 나.
おお、やばい、終わった。ソリ。オペ落ちます。
함정을 들켰어. 맞았고.
どうしよう。 B サイ入ろうとしました。
카메라 작동 조심하라.
궁극기 준비 완료.
지나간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ナイス。惜しい。
オペよんじゅう。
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ラストロ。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나이스.
ナイス。
うますぎ。
うまうまうまうま。
네 상대는 나다.
에.
적재.
ナイス強い。
한 놈 걸렸고.
저리 비켜.
아, 제트로 제트 원 에이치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게 제트 다리가 맞냐.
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.
ごめん。
아군이 한 명 남았.
えっと、ジェットよんじゅう。
남은 건 알아서들 해치우라고.
シュシュ。はは。
ありがとう。
ありがとう。
なんでもないよ。
고마워 고마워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なんで。
여기가
좋아 좋아 좋아해.
ありがとう。
お前じゃない。
카메라가 꺼졌어.
B っすね。
가져간다.
함정을 들켰어.
뒤에서 적들 발견.
시체는 어딨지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이쪽이야.
うー、なんかいます。
ナイス。
ナイス。
맞았군. 깔 시체는 어디? 시체 시체는 어딨지? 궁극기 준비 완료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そう、シーティー、設置いきます。
여기야.
オペ保持しますね。クリスタそれ。
ナイス。
잠깐 쉬.
팬텀 들까?
자, 어디에 설치?
네, 카와이 팬텀.
でしょ。
それサイレント。
ゼットはちじゅう。
オッケー。
ミッドにふたり。
ナイス。
시체는 어딨지? 처리 완료.
設置します。設置。
아, ごめん。
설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右。
앞쪽으로.
나이스.
나이스.
Thank you.
감옥 정찰 중. 감옥 작동.
ごめん、ちょっとめ
다들 어디
미토 미토 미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面います。ちょっと
それ多分ダッシュで行った方がいい。右からジェット来て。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절약왕.
아, ごめんなさい.
ごめんなさい。
나이스.
惜しい。
아, 惜しい。
やったー。
はい。
고마워.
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좋아해, 사랑해, 사랑해. Thank you.
바이바이.
바이바이.